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한 삼 일 동안도 어, 주님 안에서 평안히 어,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 갑작스러운 <clears throat> 꽃샘 추위로 인해서 날씨가 많이 예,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아, 저도 어제 우체국에 일이 있어서 어, 가는 중에 어, 너무 추워서 어, 깜짝 어, 놀랐습니다. 어, 갑자기 날씨가 풀리다가 어, 추워지는 바람에 감기로 어, 고생하는 어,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기 들지 않도록 어, 옷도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각별히 예, 몸 조심하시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 또 변함없이 어, 지난 주일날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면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어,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창세기라고 할 때 옛날의 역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음, 내게 아무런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세상의 사람들은 신화로, 음, 전설로 무슨 이렇게 아, 내려오는 신화로 어, 생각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하고는 아무런 어, 상관이 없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성경이 나와 관계가 되어져야지만이 내게 실질적으로 어, 어, 생명이 들어오게 되고 어, 하나님의 그 성령이 어, 역사하게 어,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오 장에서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어, 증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아, 성경은 내 말이다 이 말입니다. 어, 성경은 예수를 증거하고 어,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성경은 나에 대해서 어, 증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복음이 된다는 겁니다. 내하고는 별 관심이 없다. 그 아브라함 이야기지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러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아, 아브라함이 내구나. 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할 때 그 우상의 도시, 쾌락의 도시, 예, 먹고 살만한 도시, 그 도시를 어, 떠나는 그 자리가 아, 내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교회로 어, 들어오는 그런 과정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아브라함을 나로 어, 받아들여지게 되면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어, 증거하는 것이고 나와 관계가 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천지의 창조가 아, 내가 새로 태어나는 새 창조가 아, 되어지는 어, 것이다, 이 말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육 일 동안에 모든 어, 천지 만물을 어, 창조하셨잖아요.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아, 우리는 첫째 날 빛, 뭐 둘째 날 궁창, 뭐 셋째 날 뭐, 뭐 묻이 드러나고, 넷째 날 뭐 일월 성신, 음, 어, 다섯째 날 짐승, 뭐 여섯째 날 사람, 뭐 이렇게 에, 외우는데 에, 급급할 때가 많이 있었죠. 그러면 어, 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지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지식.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아, 말할 때 성경이 공부가 되면 안 됩니다. 아, 공부가 되면 안 됩니다. 성경 공부하자, 이런 공부가 되면 안 됩니다. 공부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예? 박사들도 공부 싫어해요. <laughs> 근데 공부가 되어서는, 음, 성경은 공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어, 지식이 되어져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성경은 제자 훈련하자, 뭐, 그 성경은 훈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 훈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어, 뭐냐 하면 어, 나로 어, 증거되어지는 음, 것이 바로 어, 성경이 되어져야 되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어, 빛이 있으라. 첫째 날에 하나님이 어, 빛을 만드셨잖아요. 어, 오늘날 어, 하나님이, 에, 하나님이 에, 첫째 날 어, 빛이 비추는 날은 언제냐? 아, 혼란과 공허와 허무와 죽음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있는, 흑암 가운데 있는 어, 선악과를 먹은 음, 나에게, 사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날이 빛이 있는 날입니다. 첫째 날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신 날, 그날이 내 안에 빛이 들어온 날입니다. 그날이, 에, 그날이 내게 아, 첫째 날 창조가 아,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빛이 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내 안이 밝아지게 되고 모든 것이 보여지게 되고 길이 보여지게 되고 환하게 아, 세상이 아, 바뀌어지게 되고 내 안에 하나님이 오시니까 나, 나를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내고 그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다 소제하고 깨끗하게 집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깨끗하게 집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미안한 말이지만 귀신의 집에서 성전으로 깨끗하게 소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는 날이 바로 첫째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둘째 날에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셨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궁창을 만들었다. 아, 하늘 만들었구나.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아, 궁창이 어떤 곳이냐. 아, 궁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구역이구나. 하나님이 정하신 구역이구나. 이걸 너무 올라가도 사람이 살 수 없고, 이건 땅으로 너무 깊숙하게 바다로 내려가도 살 수가 없고, 하나님이 정하신 그 생명이 숨쉬고 살 수 있는 그 공간이 궁창이구나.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궁창 안에서만 숨쉬고 살 수가 있는 거구나. 그 궁창이 어디냐? 그 궁창의 자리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 안이구나. 예수 안에서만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고, 예수 안에서만 우리가 생명을, 생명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아질 때 둘째 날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둘째 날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네, 가난한 자, 가난한 자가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지난 주일날 제가 말씀했지 않습니까? 제가 전도사 때 금호 호텔에, 금호 호텔에 그 부흥회 강사 목사님, 피종진 목사님이라고 유명하잖아요. 피종진 목사님 그 호텔에 모시기 위해서 어, 거기에 이제 미리 예약도 하고 뭐 이런 걸로 가는데, 그 호텔에 차를, 봉고차를 끌고 들어갔는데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때가 벌써 뭐 구십 년대입니까? 아, 그 구십 년대, 아, 초반이겠네, 그죠? 구십 년대 가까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어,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왜 못 들어오게 하냐니까, 어, 이, 이 봉고차 이런 거는 호텔에 못 들어옵니다. <laughs> 이미지상 못 들어옵니다. 밖에 대고, 어, 걸어 들어오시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숨이 콱 막히지 않습니까? 어, 이 돈이 없으면 세상에서는 그런 대접을 못 받는 거지요. 음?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거지요. 예? 병들고, 어, 약하고, 어, 이방인이라든지 나라가 없는 사람들이라든지, 예? 예? 부모가 없다든지, 예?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나, 아, 이런, 음, 사람들은, 예, 이런 사람들은 숨쉬고 살 수가 없는, 음, 세상, 동네가 바로 세상이죠.
에, 그 마태복음 일 장에 <clears throat> 다섯 여자가 나오는데 이 다섯 여자는 다 돌로 맞아서 죽어야 할 죄인들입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예? 돌로 맞아 죽어야 돼요. 음? 그런데 그 행실이 부정한 그들이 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어디에 가서 살, 살 길이 없는 거예요. 살 길이 없는데 <clears throat> 이들이, 이들이 에, 세상을 바꾼 거예요. 에, 세계를 바꾼 거예요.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안으로 어, 들어오게 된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들어오게 되니까 어, 이 세계는 음, 돌 맞을 세계가 아니라 어, 이 세계는 어, 죽일 자리가 아니라 법이 하나 있긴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무슨 법이냐니까 어, 살리는 법, 법밖에 없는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 이 하나밖에 없는 어, 세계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죄인이 와도 그 자리에 예수 안에 오기만 하면 모두가 살 길이 열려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숨통입니다. 그게 궁창입니다. 예? 그게 궁창입니다. 세상에서는, 예? 그런 사람 바로 돌로 쳐서 죽여버리죠. 음? 간음한 사람 음, 얼마나 얄밉겠어요. 예? 얼마나 얄밉겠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 세상에는 바로 돌로 쳐서 죽여야 속이 시원하잖아요. 근데 예, 세계를 바꿔버리면, 세계가 바뀌어져 버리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살리는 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법이 하나 있긴 있는데 살리는 법밖에 없다는, 그게 생명의 법이잖아요. 생명의 성령의 법. 그러니까 성령의 법은 생명의 법이고 생명의 법은 성령의 법이고 그렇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뭐 잘했느니 못했느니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이런 것은 전부 다 교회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교회라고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세계가 아닙니다. 교회는 생명의 성령의 법 하나밖에 없는 동네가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이게 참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이 안에 들어오면 누구라도 숨을 쉴 수가 있고 이 안에 들어오면 누구라도 살 길이 열려지는, 숨통이 터지는 궁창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숨을 쉬는 사람, <clears throat> 숨을 쉬고, 쉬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이제는, 어, 이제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어, 열매를 내어놓는, 어, 그 사람이 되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되는 겁니다. 사람이 평생 놀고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응? 태어났으면 할 일이 있는 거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열매가 있어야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세계 가운데서 새 삶을 얻은 오늘 우리 모두는 이제는 생명을 열매를 <clears throat> 내어놓는 하나님의 농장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셋째 날에는 묻이 드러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 이 묻이 드러나기 전에는 모든 게 바다에, 바다에 다 물에 이 땅이 잠겨 있는 겁니다. 잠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이 없어요. 땅이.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묻이 드러나라 그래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땅 속에 있는, 땅 속에 있는, 어, 이 땅들이, 예, 바다 위로, 물 위로 쑥 솟아 올라, 올라와서 그것을 땅이라 그러고, 땅이라 그러고 모여 있는 물을 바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셋째 날이라고 말할 수가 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땅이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예, 바다에, 바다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출렁거리는 바다에서는 예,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아니 몇 시간도 출렁거리는 바다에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근데 땅이 있으니까, 땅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편안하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땅이 있으니까 거기에 씨를 뿌리게 되고 농사를 짓게 되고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내어놓게 되고 열매를 내어놓으니까 풍족하게 되고 노아와도 같이 먹고 마시고 즐겨, 즐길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묻이라고 하는 것은 묻이 드러나라. 우리가 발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 그가 우리의 묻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발 딛고 설 수 있는 묻이 되어지는 겁니다. 어, 요즘에는, 요즘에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어, 정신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허우대는 멀쩡한데, 허우대는 멀쩡한데, 어, 바깥에, 어, 이 바깥에, 에, 거기에 이제 그 남을 의식하든지, 어, 무섭다고 하든지, 에, 이 적응을 못해서, 어, 집에서 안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그렇게 많답니다. 사회생활 안 되는 사람들이 그래 많답니다. 군대 생활 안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답니다. 학교 생활 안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답니다. 예? 적응을 못해 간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것은 결국 바다에 떠 있는 인생과도 같기 때문에, 흔들리기 때문에, 예? 흔들리기 때문에, 아, 아무것도, 어, 바다 위에서는 할 수가 없는 것과도, 어, 같다는 겁니다. 그런, 그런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예수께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안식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어, 이 우리의 인생에, 어, 속된 말로 믿을 곳이 있는 사람은 든든합니다. 그렇죠? 근데 믿을 곳이 없는 사람은 항상, 어, 부족함을 느끼고 불안함을 느끼고 안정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가졌다고 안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이 배웠다고 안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정될 수 있는 자리는 바로 묻이라고 하는 땅이라고 하는 우리가 딛고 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리가, 아, 우리가 안전히 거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에, 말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음, 자리다. 흔들리지 않는 자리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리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자리다. 나는 어디에서 왔는지 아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으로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아는 사람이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환경이, 환경이 예수 안에 있을 때 나를 돕는 환경이 되어지고 모든 것이 복이 되게 하는, 아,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을 알게 되어지면 우리는 물에 떠 있는 것처럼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물 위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의 터 위에, 예수의 터 위에 세워지게 될 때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농사 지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농사 지으시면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할지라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의 열매를 내어놓을 수 있는 땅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농사 지으실 때, 농사 지으실 때 성령의 열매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빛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고, 어? 거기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열매가 나오게 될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땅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묻이 드러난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이 농사 지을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농사 짓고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곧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지고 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사람이 바로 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씨를 뿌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이, 내 인생이 묻이 드러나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농사 지으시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기경하시고 관리하시면 내가 얼마나 많은 열매를 내어놓는 존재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풍성한 사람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저는 하루하루가 기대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날마다 새로운 음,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날마다 날마다 새 것을 얻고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복을 받고 날마다 날마다 아, 새 것의 은혜를 입는다 이 말이죠. 어, 이, 이, 이 잠바입니까? 이거, 이거를 어, 몇 년 전에 <clears throat> 어, 집사람이 사줬는데 사줬는데 어, 처음에 어, 이 옷 새 것을 딱 사는 순간에 기분이 얼마나 좋던지, 예, 기분이 얼마나 좋던지, 아, 이게 이제 어, 한 달 지나가고 일 년 지나가고 이 년 지나가니까 그게 이제 헌 것이 자꾸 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기, 기분이 자꾸만 떨어져요. 어, 근데 어, 예수 안에 있는 사람, 예, 묻이 드러난 사람, 하나님이 씨를 뿌릴 수 있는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에게 날마다 새로운 것을 심으니까 날마다 새로운 것이 나오게 되니까 날마다 이 새로운 세계, 생명의 세계, 새 것의 세계, 첫 것의 세계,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경험하게, 경험하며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천국 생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사는 구속의 복음입니다. 우리 모두가 살기 어렵다고 하는, 힘들다고 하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 안으로 오십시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천국을 누리고 하나님이 씨를 뿌려서 하나님이 풍성한 풍년의, 풍년을 이루어서 먹고 마시고 풍요로운 것들을 나누어 주고 꺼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오늘 또 수요일 저녁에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일 예배에 나오실 분들은 함께 나오시고 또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